두려움을 그냥 두면, 자, 자식 걱정, 물질 걱정, 자식에 대한 두려움, 인생에 대한 두려움, 내 질병에 대한 두려움, 생활에 대한 두려움, 그 두려움을요 그냥 보고 듣고 해석을 그렇게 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결국 여러분 케이오 당해요. 두려움 드는, 보는 거, 듣는 거, 해석하는 거, 그 시작을 조심하셔야 돼요. 에머슨은 말합니다. 에머슨 박사는요, 두려움은 언제 오는지 아십니까? 무지할 때 와요. 모를 때. 그럼 뭘 모를 때? 반대로 얘기하면 알 때 와요. 용기는요. 언제예요? 하나님을 알 때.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이 절. 오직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문제를 싸워주신 하나님, 두려움의 대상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인 줄을 아는 백성은 강하고 용맹을 떨칠 것이다. 하나님을 알 때 용기가 생긴다는 얘기죠. 왜 세상이 두려울까요? 왜 현실이 무서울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내 뒤에 계신 분, 나와 함께 하시는 분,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두려움의 대상과 직접 싸워주시는 분, 그 전쟁에 참여하시는 분, 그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두려움이 떠나가요. 용기가 생겨요. 인생의 순간마다 두려워할지 아니면 맞서 싸워 이길지 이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있는 곳은 내가 나가면 두려움이, 지금 있는 곳에서 이제 나가면, 여기서 나가면 두려움이 바로 옆에 따라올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두려움을 선택하게 되면 그냥 올무에 걸리게 될 것이고 엎드려질 것이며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맞서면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시고 새 길이 열리게 하시고 특별한 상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며 잠재력이 열리게 될 것이고 자기를, 여러분을 생명같이 사랑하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용기 필요합니다. 특히 이 오늘 같은 시대에는 살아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두려움과 맞서 싸울 용기가 필요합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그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아십시오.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고 한 발짝이라도 움직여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하여 주실 것입니다.